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사 일 Wavve에서 청담국제고등학교 이 시즌 칠 화가 공개되며 엘리트 학교의 긴장감이 절정에 달합니다. 이번 화에서 김혜인은 살인사건의 비밀을 파헤치려 하며 도덕적 갈림길에서 고군분투합니다. 백제나는 여전히 음모를 꾸미며 심리전을 강화하고, 이소만은 놀랍게도 새로운 영향력을 드러냅니다. 작가들은 예상치 못한 반전을 추가하며 마지막 순간까지 긴장감을 유지합니다. 연출은 칭찬받을 만합니다. 청담학교의 시각적 미학은 호화로움과 어두운 비밀의 대비를 강조합니다. 이은샘과 김혜림의 연기는 여전히 인상적이며 그들의 대립은 감정의 불꽃을 튀깁니다. 이 에피소드는 드라마뿐만 아니라 성공의 덕에 대한 깊은 성찰을 약속합니다. 와베는 다시 한번 품질의 기준을 유지하며 이 드라마는 스릴러 장르의 진정한 보석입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